어떤 고민 이야기 나눠볼까요?
강동 SK 리더스 그거를 매매를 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은 잔금을 치고 세를 놓는 게 좋은 건지 몰랐어요.
네. 이거를 지금 보유를 하고 계신 거예요.
아니, 지금 현재 짓고 내년 8월에 입주해요.
그래서 분양을 받아서
받은 거.
지금 가지고 계시는 거죠.
네네.
그래서 이거를 지금 팔아야 하는지 아니면 전세를 주고 계속 끌고 가야 하는지 이게 고민이신 거예요.
네. 네네네네.
그러면 거주하실 생각은 없으신 거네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이 강동 SK 리더스뷰 아파트를 말씀 주신 것 같아요. 강동역 근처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계속 투자 가치가 있어서 가져가야 하는지 아니면 그냥 매각 계획을 세워야 하는지 대표님께 한번 여쭤볼게요.
네네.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강동역에 뭐 재개발하고 있는 건가요? 강동 팰리스 건너편에 있는 건가요?
옛날 강동 SK 전화국 있던 자리래요.
아, 제가 뭐 SK 뭐요?
SK KT인가 뭐 전화국이 있었다는데 거기다가 SK 리더스.
아니, 아파트 이름이 뭐냐고요? 리더스?
네네.
몇 세대나 돼요, 아파트가?
370세대인가 그래요.
370세대.
네.
제가 지금 아파트를 못 찾겠어요. 그게 제가, 예.
아니, 아파트가 아니고 오피스예요.
예?
오피스텔.
오피스텔?
네.
아, 살려고요, 팔려고요?
어느 게 나은지 몰라서요. 팔아야 되는지 전세를 끼고
아, 투자 목적이에요? 월세 목적이에요?
투자요.
투자. 투자 목적이면 즉시 매각.
네. 네. 즉시?
즉시 매각.
그럼 내년에 하는 게 나아요? 지금 하는 게 나아요?
아니, 즉시는 지금부터예요? 내년이에요?
입주는 내년 8월이요.
아니, 즉시라는 건 언제 팔으라는 거예요?
아, 지금.
오늘 팔으라는 거예요? 내년에 팔으라는 거예요?
지금, 지금, 지금.
지금.
네.
이걸 즉시가 어려운 말이면 지금.
아, 지금.
지금부터 매각.
네.
예. 지금 현재 이제 오피스텔도 문재인 정부 시절에 옛날에 우리 은퇴하신 분들이 뭐 할 게 없으니까 퇴직금 이런 거 받아가지고 오피스텔로 월세 받는 수익형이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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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 문재인 정부 2020년 그때 10월부터인가 8월 2일부터인가요?
네.
이게 주택수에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주민등록 전입신고 들어오고 또는 임대사업자 내면은 이제 주택으로 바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현재 이 투자성이 좀 안 좋거든요.
네.
차라리 그 빨간 벽돌로 된 빌라, 어떤 사람은 말을 좀 강하게 하면 빌라라고 하거든요.
예. 예. 네.
빨갛다고.
<laughs>
이거 재개발 하나 바꾸세요. 차라리 잠실이든 뭐 강동이니까 명일동 있잖아요.
네. 네.
명일동.
예, 예.
그거 아니면은 고덕 지금 9호선 개통되는 데 있잖아요.
네.
여기 명일 2동 한영 외구역 건너편.
네.
좀 가면은 요즘 고덕 비즈밸리 해가지고 인구가 오늘 서울에서 올해 내년에 가장 많이 늘어나는 지역, 인구가 늘어나면 가격이 오르잖아요.
네.
그런데 학군 좋은 데로 투자를 갈아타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신장님 중요한 게 본인이 몇 주택자가 중요한 거거든요.
네.
시청자님은 지금 주택이 몇 개 있으세요?
하나요.
어디에 있어요? 갖고 있는 게?
종로 숭인동 있어.
종로 휘문.
숭인동 벼룩시장.
아, 휘경동에 있는 휘문.
아니. 벼룩시장, 숭인동 벼룩시장 건너편.
아, 숭인동. 거기 숭인동 창신역, 여기
네, 2번 출구 옆에.
창신동 건너편.
네네네.
아, 동무역.
맞습니다.
예. 거기 지금 재개발 진행하고 있나요?
동묘역 바로 뒤인데, 말만 있지 아직은 창신동이 먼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안 하고 있는데, 여기서 20년 살았거든요.
아, 예. 네네.
근데 이 집도 여기 재개발하면 역세권인데 여기가
지금 단독이에요? 빌라예요?
단독인데
대지가 몇 평이에요?
35평인데 전철역하고 거리는 100m가 안 돼요.
예, 우리 시청자님도 재개발 반대파 되계시겠구만 보니까.
전 아니에요. 이것도 저것도 없어요.
월세 받는 거 제가 보기에는요.
예, 예, 예.
차라리 35평에 예, 재개발 빨리 하자고 해가지고 역세권 개발하자고 해가지고요.
네. 네. 네.
1+1 해가지고 한 5, 6억 더 벌어.
예.
그래가지고 양도세 일반과세 되니까 한번 1억에서 1억 2천 정도 양도세 내더라도 하나는 아파트 34평 하나 받고 하나는 24평짜리 두 개 받으셔가지고 이걸 자녀분한테 싸게 파세요.
네. 네.
그럼 우리 시청자님도 돈 벌고 자녀도 돈 벌고 앞으로 이 종로 일대에서 유일하게 재개발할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
아, 예. 네.
이게 창신동하고 숭인동.
맞아요.
여기도 옛날에 그 단독주택들 반대하는 사람 많이 팔고 나가가지고 신축 쪼개기 이거 많이 했거든요.
네네. 네. 네.
근데 지금 더블 역세권에 지금 이만한 데가 별로 역세권 개발할 데가 없으니까 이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걸 주민들하고 좀 많이 좀 얘기 나누셔가지고 우리 숭인동도 새 아파트 짓고 부자 됩시다 한번 얘기하세요.
예. 네.
예?
네. 여기가 근데 건물 큰 게 많아갖고 이 동네가 저만 작지.
예. 아, 큰 건 제척하고 가도 돼요.
네.
제척하고 큰 사람들은 자기들끼리 하라고 하고, 우리 35평 가진 사람은 이거 건물 지을 수도 없잖아요. 주차장도 안 나오니까.
맞아요.
이대로 가서 이제 썩은 뭐 주택밖에 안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내가 계속 초라해지잖아.
네.
우리 시청자님이 가시기 전에 나도 한번 뭐 35층짜리 30층 아파트 한번 살겠다 이런 목표를 세우시기 바래요.
네.
그러면 부자 되고 자녀들도 손주들도 놀러 오면 너무 행복하잖아요.
네.
이거 지금부터는 반대 파지 말고, 자, 숭인동 재개발해서 부자 되시고요.
너무 고맙습니다. 네. 네.
저건 좀 파셔가지고 다른 데다가 좀 더 돈 많이 버는 투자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좋은 말씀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예, 아주 그냥 무조건 건강하고 오래오래만 사세요.
네.
그럼 다 부자 됩니다.
동생은 이 집을 팔고 변두리로 가라 그래요. 깨끗한 데 가 살으라고.
<laughs> 아, 팔지 마요.
그래서 안 해.
이거 돈 돼요.
네.
예, 마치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